48년 만에 탄생할 백인 1순위 신인 쿠퍼 플래그. 안녕하세요. 오늘은 농구 팬들을 흥분시킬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무려 48년 만에 탄생할 백인 1순위 NBA 신인 쿠퍼 플래그 선수 이야기인데요. 이 젊은 선수는 이미 대학 시절부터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우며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역대급 최소 386억 원 규모의 NIL 계약. 쿠퍼 플래그 선수는 듀크 대학교에 머무는 동안부터 심상치 않은 행보를 보였습니다. 그는 NIL, 즉 이름, 이미지, 초상권 계약으로 최소 2,800만 달러, 한화 약 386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벌어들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NIL 시대를 통틀어 역대 최고 가치를 지닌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게 되는 엄청난 기록이죠. 주요 계약들을 살펴보면 뉴발란스와 1,300만 달러 계약을 맺으며 카와이 레너드 같은 유명 선수들과 함께 주요 홍보 모델로 활동했습니다. 또한 파나틱스와도 1,500만 달러 계약을 체결했죠. 여기에 게토레이, AT&T 등 여러 기업과의 추가 협업까지 더해지면 그의 NIL 계약 총액은 2,800만 달러를 훨씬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포츠 비즈니스 분석 업체 안삼에 따르면 플래그 선수의 2024년에서 2025년 시즌 NIL 연간 가치는 430만 달러로 대학 전체 2위를 차지했다고 하니 그의 상업적 가치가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NBA에서의 폭발적인 기대감, 예상 계약 규모는 무려 865억 원. 이처럼 대학 무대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준 쿠퍼 플래그 선수는 2025년 NBA 드래프트에서 전체 1순위 지명이 유력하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댈러스 매버릭스가 루카 돈치치 선수를 LA 레이커스로 보낸 후 새로운 희망을 찾고 있는 상황에서 플래그 선수는 그들에게 선물과 같은 존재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만약 플래그 선수가 전체 1순위로 지명된다면 1977년 켄트 벤슨 이후 48년 만에 백인 1순위 신인이라는 역사적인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그는 이미 지난 20년간 가장 주목받는 NCAA 유망주로 평가받았으며 2024년에서 2025년 시즌에는 평균 19.2점, 7.5리바운드, 4.2어시스트 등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기대에 완벽히 부응했습니다. NBA에 입성하게 되면 플래그 선수는 4년 6,270만 달러, 한화 약 865억 원 규모의 루키 스케일 계약을 맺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그의 잠재력과 가치를 입증하는 엄청난 금액이죠. 쿠퍼 플래그 선수의 NBA 진출은 농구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연 그가 NBA에서도 대학 시절만큼의 파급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앞으로 그의 행보를 주목해 봐야겠습니다.